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오늘은 구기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기자는 보통 우리가 보약의 재료로 많이 알려져 있죠. 당뇨를 치료를 하고요. 피부를 맑게 하고 눈을 또 맑게 하고 혈관 건강을 지키면서 남성 건강에 남자들의 정기를 북돋우는 그 오자 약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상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자에 들어가는 한 가지가 바로 구기자입니다. 바람이 많이 부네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보시면 일반 그 나무들처럼 하늘 위로 이렇게 높이 자라는 나무가 아니라 줄기가 그렇게 튼튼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낮은 곳을 향해서 줄기가 이렇게 축축 늘어지는 이런 형태를 보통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clears throat> 열매를 약으로만 이제 사용한다고 알려져 있는데, 저는 어릴 때부터 이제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를 통해서 구기자 연한 순들을 나물로 많이 먹어왔었습니다. 이 맛은 보통 열매의 그 쌉싸름하면서 그 달짝지근한 그런 맛들이 이 순에서도 똑같이 느껴집니다. 보통 일반 나물들은 그 순과 열매의 그 맛이 보통 다른데 구기자는 같습니다. 이제 독이 없기 때문에 그냥 날로 생채로 이렇게 고추장이나 뭐 된장이나 장을 찍어 드셔도 되고, 이제 데쳐서 이렇게 하얗게 이제 무쳐 드시면 간장을 넣고 이제 각종 재료를 넣어서 이제 기름을 넣어서 이렇게 무쳐 드시면 상당히 맛이 좋은 나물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 모양을 이렇게 보시면 잎들이 아주 이렇게 줄기를 주변으로 해서 이렇게 총총히 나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이제 비슷한 이런 나무를 발견하셨을 때 좀 더 확실히 이 구기자 나무임을 알 수 있게 해주는 한 가지 증거가 있는데, 보면 딱정벌레가 있습니다. 딱정벌레. 예, 딱정벌레 아시죠? 이게 보통 칠성 무당벌레라고 하나요? 예. 아이고, 잘 안 보이네. 제가 잡아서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떨어졌네. 보통 이 무당벌레가 상당히 많이 삽니다. 이 잎을 이렇게 갉아먹고 사는데, 그런 딱정벌레들을, 무당벌레죠, 정확히. 예. 무당벌레가 있다면, 그 구기자가 확실히 바람이 정말 자, 무당벌레를 잡았어요. 예, 여기 두 마리나 되죠. 저쪽에 안쪽에 여러 마리가 있는데, 예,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런 무당벌레들이 같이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어리고 통통한 순들을 이렇게 따서 드시면 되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따놓은 게 있거든요. 자, 예, 아주 통통하고 연하죠. 상당히 단맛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삶아서 우리게 되면 쓴맛은 거의 다 빠지고요. 그 달달한 그 맛이 나는데 이제 간장하고 이제 마늘하고 기름하고 이렇게 이제 넣어서 이제 이렇게 무쳐서 드시면 상당히 맛이 좋은 그 봄철 그 몸을 함께 이제 몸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나물입니다. 그리고 구기자가 많이 발견되는 곳은 보통 야산이나 이런 냇가 또는 강가 주변 이런 곳들에 많습니다. 엄밀히 말하자면 이제 산나물에 속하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이제 일부러 이제 심어 가꾸기는 하지만 자연 상태에서는 발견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변에 다니시다가 이렇게 생긴 식물을 보시게 된다면 구기자 임을 구하셨다가 나물로 해 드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오늘은 구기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